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아하, 오늘 또 파워리그에서 굉장히 좀 자주 등장하는 핫존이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초대 손님 나진님과 히오스님이랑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맵에서 게일이 많이 나오지는 않는데 파워리그에서 오늘 컨셉은 스프링 트랩을 타서 상대편 부시에 들어가서 좀 괴롭히는 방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트로피작 할 겸 겸사겸사 좀 하고 있는데, 아 좋아요. 틱 괴롭히기 최적화되어 있거든요. 들어가겠습니다. 동선을 우측으로 잡아도 되는데 저는 일단 왼쪽으로 가는 척하고 나서 여기서 대기합니다. 포코가 상대편 그 파워리그에서 상당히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면 포코 컷. 오케이, 대기합니다. 이러면은 내가 들어갈 준비. 이러면은 제가 여기서 좀 대기하고 샌디가 어차피 들어갈 거기 때문에 좋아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괜찮아, 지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러면 샌디가 아이고, 여기서 이젠 애들 괴롭혀주면 됩니다. 틱이 못 들어가게끔 저 계속 던지면은 상당히 좀 골치 아프거든요. 피 조절. 어우야, 이걸 맞춰? 어, 미쳤고. 캐논 대기 대기 대기. 안 맞고 괴롭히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페니가 슬슬 여기 나올 텐데. 오케이, 확인. 아, 못 잘랐어. 까비 까비. 포코 들어오지 않나요? 이러면은 안 들어왔네. 대기하고 피탈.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캐논만 제거하죠. 캐논 제거. 어차피 페니가 또 자를 건데 전 여기서 틱이랑 놀아도 됩니다. <laughs> 오케이, 컷. 이러면은 포코가 들어오는데, 오케이. 안 죽고 계속 왔다 갔다 해주는 게 중요해요. 애들 어그로 끄는. 어, 아, 아우, 나이스. 좋습니다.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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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주고 스턴 후에 아우씨, 한 대 때리면 저거였어? 대기합니다. 들어갈 수 있나요? 오케이. 캐논 제거. 상당히 좀 까다롭기 때문에 캐논. 오케이. 중앙이랑 저기 사이드에서 야, 얘 계속 가는 것 같다 느낌이. 어, 왜 안 들어가냐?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이렇게 밀어줘도 별로 안 죽었죠. 저 한 번인가 죽지 않았나요? 이런 식으로 상대편이 스로잉 있으면 괴롭히기 굉장히 좋은데. 오케이, 또 틱 있어. 나이스. 이러면은 원래 이쪽 방향으로 저 샌디가 들어가야 정상인데 들어간 척 하면서 스로잉 계속 냅두면 저희가 중앙을 못, 못 들어가거든요. 이러면 한번 과감하게 들어가지고 일단 붙습니다. 일단 붙어, 일단 붙어. 어? 오케이. 이러면 샌디 자르죠. 오케이. 제가 몸을 대고, 어? 근데 중앙이 죽어버렸네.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이러면 괴롭히기 실패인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좀 때려주고 나이스 컷. 이거 어차피 끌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 끌었네요. 나이스. 최대한 좀 살아주고 틱 피해서 어그로 끕니다. 그래서 어우 야, 그런 거 안 되고. <laughs> 틱 하나만 이렇게 못 들어오게 해도 이거 타격 상당히 크거든요. 짤짤이해서 상대편 저거 밀어내야 되는데, 오우 야, 오케이. 이건 내가 담당이야. 오케이. 아, 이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우, 실수했다. 아씨, 진짜 죽은 거 몰랐어요. 킬 로그 좀 잘 봐야 되는데. 저기서 두 명 내가 시간을 끌고 지금 중앙을 먹었어야 되는데, 틱이 원래 저기서 나오진 않, 저길로 들어가진 않거든요. 이건 잘랐죠? 오케이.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 주제가 괴롭히기이기 때문에 틱만 괴롭힙니다. 중앙 안 들어가도 돼. 오케이. 이거 밀 수 있기 때문에 원은 상관없고, 오케이. 오우, 야, 잘 피한데. 오, 야. 오, 야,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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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곳에 몰리면 안 좋다, 니네. 한 곳에 몰리면 안 좋아. 오케이, 컷. 궁극기 컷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중앙을 지금 스무스하게 붙어줘도 되는데, 아, 틱 잘라야 되는데. 나이스. 이거는 제가 죽더라도 최대한 데미지를 줘서 중앙에 들어오기 부담스럽게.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이 워낙 잘해가지고 연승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아, 다이너 같은 거 괴롭히기 진짜 최적화되어 있는데 틱만 두 번 나왔네요. 아, 야, 이 맵에서 틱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여기서 틱 그렇게 선호되는 픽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원래 동선은 어, 좌측은 나진님이 가고 제가 이쪽으로 트랩 타서 한 번에 들어간 다음에, 오케이, 최대한 이거 지금 저 감전기가 있기 때문에 대기 대기 대기. 제시가 또 일로 들어왔네. 어우, 이거 궁극기 미쳤어. 제시랑 놀, 제시랑 놉니다. 오케이, 대기 컷. 이러면은 제가 이쪽에 쓱 들어가서 여기 내 땅인데, 아우, 나진님이랑 같이 있으면 좀 곤란한데. 오케이, 뒤를 좀 봐줍니다. 아, 샌드를 잘랐어요. 이러면은 샌드를 자르고 한번 밀어줍니다. 대충 밀어주고 one, two. 오케이. 이거 느려지는 거 갖고 와도 되겠다. 한번 밀어주고 thank you. <laughs> 이런 빠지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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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제시 컷. 나이스. 어, 꿀꿀이 너무 아픈데? 지금 죽으면 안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대기합니다. 오케이, 공격 깔았으니까 슬슬 들어가지고 나이스 이쪽 컷. 이러면 제시가 여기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다. 들어가 참, 아우 씨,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다음에 틱 괴롭혀야 되는데 포커가 자꾸 들이대는 바람에, 어? 궁 왜 아꼈지? 저거 썼어야 되는데 방금? 궁 빼겠죠? 어? 아, damn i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밀어주고. 어, 이거, 이거 우리 편한테 가는 거 아니냐? 오케이. 사정거리 안 되고. 와, 포코 엄청 무식하게 하는데요. Thank you. 이러면은 좌, 잠깐만. 아이, 틱은 딱이야. 틱 딱 내 거야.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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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머리가 해주면서 눈치, 눈치, 눈치 싸움, 눈치 싸움. 샌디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샌디 충분히 지금 딜 안 나와서 살고. 아, 틱 괴롭혀야 되는데. 아, 나이스. 틱이 보통 사이드 보거든요. 근데 중앙에 미친듯이 던지네. 지금까지 전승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또 스튜 괴롭혀줘야 또 제맛이지. 아, 스튜 괴롭히는 맛이 또 있거든요. 보자. 분명히 지금 이쪽에 들어올 거고. 오케이, 확인. 확인했어. 아프다, 그거. 오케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들어가 버렸. 나이스. 대충 잘렸나요? 잘렸나 본데? 펜이 확인. 계속 저렇게 빼면서 짤짤이 할 거거든요. 오케이. 어, 안 되고. 나이스. 이쪽 컷. 좋습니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이제 못 들어와. 세 명 다 잘렸나요? 한 명. 여기 막히면은 답답하지. 어, 이쪽 컷. 이러면은 스튜를 조금 봐줘야 되는데. 스튜 뭐 하셈? 아, 포기했나요? 아, 아, 포기했어요, 상대편. 이게, 이게 이렇게 파워리그에서도 이게 좀 이런 현상이 많은데, 이게 상당히 조금 저는, 그러니까 시즈 모드에서 볼트가 너무 차이 나서 못 막으면은 이제 포기하는 거는 있는데, 아, 이제 이게 한국 유저든 일본 유저든 모든 유저가 이렇게 포기하는 게 좀 빠르더라고요. 브롤이 모바일 게임이라 그런가. 아, 이런 게 조금 없어져야 되는데, 뭐만 하면은 포기하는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laughs> 상대편 포코에 지금 샌디까지. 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샌디 일로 들어오겠다. 아, 역시 예상했는데 딱 들어오네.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는. 오케이, 나이스 컷. 이러면 사이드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동선이 시간이 이거 되려나요? 포코 자를 수 있을려나 이거? 오케이.
Oh, Gale, you silly sausage.
오케이, 죽이지는 못했어도. 와, 포코 진짜 씨. 좀비야. 체력이 없으니까 좀 기다리죠. 샌디가 이거 자를 수 있으려나? 오케이. 나이스. 대기. 오케이, 이쪽 컷. 엠지가 사이드를 봐줘야 되는데 사이드를 안 봐주네. 오케이, 밀어주시고. 이쪽 컷 되나? 까비 까비. One, two, 타임 맞춰서 다 맞췄어요. 이러면 개꿀. 들어가면 바로 죽습니다 이제. 어? 아, 이게 안 맞아?
대기 밀어주고 한 대, 두 대, 빼, 빼, 빼. 최대한 빼. 오케이. 어우, 못 잘랐나요? 까비, 까비. 근데 이거는 그냥 밀면은 지금 끝나서 퍼센테이지 차이 많이 나거든요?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제가 지금 한 판 졌는데,
<laughs> Old Gale's gonna make it snow.
음, 아프다, 아파. 오케이, 나이스.
Wowza!
좋습니다. 그냥 밀어버리고. 어, 샌디 아프지?
Oh, Gale, you silly sausage. Hold on to your hat.
휴! 마지막에 집중해서 샌디 밀고 한 판만 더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어, 찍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게일로 괴롭히기 해봤습니다. 어찌 하다 보니까 또 초딱 직전인데 나머지는 이분들을 하던 뭐 솔로로 하던 금방 올리기 때문에 요 맵이 파워리그에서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포코나 샌디 같은 거 제외하고 원거리 brawler 연습하셔도 괜찮고 뭐 가끔 에드거 같은 것도 상당히 좀 어, 먹히는 맵이기 때문에 이런저런 조합을 어, 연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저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패스!